저희는 오늘 삼계탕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8월 24일 토요일입니다. MBTI에서 이들은 내가 이제 I가 됐나 이런 생각을 한대.
음. 음.
근데 진짜 I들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대. <laughs> 저는 집에 있는 걸 진짜 좋아하긴 한데 주말이 되면 나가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는 내가 이제는 좀 I가 됐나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있지만 아, 난 아직도 아니구나. <laughs> 아무튼 우린 아직 주문을 안 했으니까 주문부터 합시다. 누룽지 삼계탕을 주문했어요.
삼계탕을 이제 여름 끝나니까 먹네.
근데 말복이 지나서도 너무 더웠어요.
지금도 더워. 맞아.
근데 그래도 요새는 막 35도까지 올라가진 않으니까 그래도 확실히 좀 괜찮아지긴 했어.
어,
그리고 저희 양가 부모님이 네 분 다 주식을 안 하시거든요. 근데도 테슬라가 많이 빠지면 전화가 와.
아, 그래, 전화 왔어?
<laughs> 아니, 우리 아빠는 전화해서 야, 테슬라 많이 빠졌더라 그러면서 야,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는 안 해.
아, 진짜?
야, 그래도 버텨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치.
양가 부모님이 다 MTS도 안 쓰실 텐데 네이버에서 검색을 <laughs> 하시는 건지 주가의 등락을 다들 알고 계셔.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뭐 전기차 불나면은 전기차 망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그리고 어제 테슬라가 그래도 조금 올라왔죠.
음.
제가 오빠한테 생활비에서 어제 돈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한 5주 정도 살 돈이 있는데 제가 <laughs> 208불에 사라고 했어서 오빠가 못 샀어요.
어제 월급이 들어왔지.
<laughs> 미안해.
그냥 나는 원래 바로 사는 성격이잖아. 바로 샀으면은 올랐을 텐데 한 4% 정도 먹을 수 있었는데.
그치. 어제 장이 좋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208불 정도면은 뭐 들렀다 갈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거든. 근데 미안하게 됐어.
음. 근데 그렇게 참견하면 돈을 그렇게 나눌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그치. 저희는 이제 생활비에서 남는 돈을 나눠서 투자를 하고 있고, 저희의 투자금이 얼마인지는 한 번도 오픈을 한 적이 없는데, 저희 생활비 계좌의 투자금 정도는 오픈을 해도 될 것 같기도 해. 저희는 작년 1월 말에 경제권을 합치고 생활비에서 남는 돈을 딱 반씩 나눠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각자 굴리는 돈이 한 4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오빠는 테슬라에 올인을 해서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올해 테슬라를 좀 크게 손절하고, 테슬라가 우상향하는 시기에 다시 재진입을 하는 게 맞고, 그 전까지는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있어야겠다 싶어서 계속해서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왔죠. 근데 뭐 일일이 뭐 수익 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던 건 재수없게 생각한다 사람들이. 그럼 그래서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제가 간간히 얘기를 했던 제약바이오주 한 종목 있잖아요. 그 종목은 이번 주에 매도를 드디어 했습니다. 테슬라를 손절한 돈으로 3월 18일에 매수한 종목이고 한 5개월 끌고 왔죠. 8월 20일 화요일에 매도를 해서 수익률은 70.19%.
70%나 된다고?
근데 사실 기간 대비 수익률은 내가 올해 단타나 스윙친 종목 중에서는 가장 낮은 종목이기는 해. 이 종목을 좀 오래 끌고 올 수 있었던 건 매도 타이밍을 한 번도 준 적이 없어. 5개월간. 그래서 끌고 올 수 있었던 거야. 이렇게까지 나도 오래 끌고 올 생각도 없었고, 사실 지난달에 매도를 했어도 한 60% 중반 정도의 수익률은 됐거든. 근데 그 사이에 뭐 장이 안 좋았다가 또 뭐 이랬으니까 사실 5개월이나 끌고 왔는데 이 정도 수익률이면 기간 대비 수익률은 좀 낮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그러면 운영자금이 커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편이지. 근데 내가 올해 테슬라를 크게 손절했잖아. 제가 테슬라 손절만 한 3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팔았다가 다른 종목으로 벌고 또 테슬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게 있는 거야. 왜냐면 그게 우리의 약속이었으니까. 그래서 테슬라에 또 들어갔다가 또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벌고 테슬라에 또 들어갔다가 다른 종목으로 벌고 테슬라에 또 진입하고, 그리고 이제는 테슬라에 반드시 들어갈 필요는 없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 오빠가 그래도 뭐라고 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마음이야.
그냥 너 알아서 해. 난 몰라. <laughs>
어쨌든 그래서 테슬라 손절한 금액이 꽤 크다 보니까 뭐 이 종목으로 수익 냈어도 막 그렇게 괜찮은 상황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도 매도 타이밍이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냥 아, 욕심내지 말자. 47.22불에 나는 이거 무조건 판다. 계속 그런 마음이었는데 지난달에도 막 46불, 45불까지 왔는데 그러다가 막 40불까지 주저앉고 이랬는데 아니다. 무조건 47.22불 이런 마음으로 왔던 거고, 이번 주에 47.22불에 나는 또 <laughs> 걸고 잤는데 체결이 됐더라고요.
나하고 관계없는 얘기 같아.
아, 그치. 뭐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이 종목을 팔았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금이 꽤 많아졌단 말이에요. 근데 오빠와의 약속대로라면 테슬라로 진입을 하는 게 맞는데 고민돼. 왜냐면 뭐 난 테슬라도 좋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 지금 생활비 계좌만 보더라도 테슬라의 비중이 너무 크잖아. 테슬라 100%가 맞냐 이거지.
어차피 원래 내가 보유하고 있던 주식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는 진짜 테슬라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까지 올인하는 게 맞나 하는 고민이 계속 돼요.
그러니까 너는 그냥 네가 알아서 하는 걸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근데 댓글에서 나를 되게 한심해하고 이런 분들 있잖아. 근데 꼭 그렇게 테슬라 100%가 정답일까요? 오빠처럼 해야 돈을 번다, 나처럼 하면 망한다, 뭐 이렇게 남기시는 분들이 꾸준히 많았죠. 근데 나는 반대로 오빠가 테슬라에 올인을 하지 않고 분산을 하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테슬라에 들어갔을 거야. 오히려 저는 결혼 전에 테슬라의 비중이 컸다가 결혼 후에 비중을 많이 줄이게 된 케이스거든요. 둘 다 그게 맞냐는 거지.
음.
식사 나왔습니다.
네.
올려드릴게요. 네, 뜨겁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누룽지 삼계탕을 시켰습니다.
맛있다.
간 안 해도 심심하지 않다. 그리고 얼마 전에 오빠가 아팠어요. 아직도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어요. <laughs>
쉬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가슴 통증이 오는 거예요. 명치를 이렇게 쥐어짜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급하게 응급실을 갔지.
이 증상이 2021년 10월에도 있었거든요. 그냥 아프다 정도의 통증이 아니고 그때 진짜 길에서 거의 쓰러져 있다시피 한 오빠를 제가 차로 태우고 응급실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몇 년 만에 그런 통증이 또 나타난 거죠. 근데 그때 병원에서 이것저것 검사를 했었는데 순환기내과에서는 변형 협심증인 것 같다는 진단을 내리셨었고 소화기내과에서는 담석 때문이었던 것 같다 이런 진단을 내리셨어요. 근데 그 이후에 순환기내과에서 담석 때문이었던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희도 사실 진단서를 번복을 하려고 그 이후에 가기도 했었는데 보험사에서도 미리 얘기를 했어요. 그거를 번복하려고 가도 아마 의사는 안 해줄 거다. 근데 역시나 안 해주셨고 그렇게 변형 협심증 진단을 받은 환자로 남다 보니까 보험을 계약할 때도 일반 보험은 어려웠고 그런 문제들도 좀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때는 그랬었고 이번에 같은 통증 때문에 응급실을 갔는데 응급실에서 응급의학과 교수님이 아니다, 이거는 위경련이다 이렇게 새로운 의견을 제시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세 가지 의견 중에 가장 그래도 신뢰가 갔던 건 위경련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응급의학과 교수님이 가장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하셨어요. 담석이 없는 건 아니지만 사진을 찍어봤을 때는 2021년도 10월의 사진과 거의 똑같다. 이 정도 담석으로는 이 정도 통증을 느낄 수 없다. 이거는 담석으로 인한 통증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위경련이 맞다면 위경련은 정말 무서운 겁니다. <laughs> 진짜 거의 오빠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그 정도로 완전 심한 통증을 느껴서 응급실 가서 그래도 진통제 맞으니까 좀 괜찮았었고 그 이후에도 같은 통증이 두 번이 또 왔어요. 그때도 그냥 바로 진통제 먹고 일단 바로 응급실로 출발을 했는데 응급실 도착했을 때쯤에 괜찮아서 다시 돌아오고 그랬었거든요.
한 20분에서 30분 사이? 이 정도 오다가 말거든요.
아무튼 요새 오빠가 같은 통증을 한 3번이나 겪었어서 뭘 좀 찾아봤더라고요. 어떤 약을 먹으면 되는지 이런 것들. 근데 오빠가 이 약을 사야겠다며 저한테 사진을 보여줬어요. 부스코판 플러스라는 약이에요. 그래서 통증이 있던 날 같이 약국을 갔어요. 그리고 오빠가 이제 약을 사러 들어가는데 보통 웬만한 건 내가 다 해주잖아. 그래서 오빠가 약국 들어가는 걸 보면서 혼자 약을 사올 수 있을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 아, 내가 들어갈까? 근데 제가 운전 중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차를 하고 그냥 오빠한테 사오라고 했는데 오빠가 다른 약을 사오는 거예요. 뭐 알아서 사왔겠거니 하고선 다시 집으로 출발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사려고 하는 약이랑 다른 약이 맞더라고요. 사려고 했던 거는 부스코판 플러스라고 해서 진통제까지 들어간 거. 오빠가 사온 거는 진통제가 안 들어간 부스코판 당의정인가 그래요. 근데 오빠가 그런 통증을 겪을 때 제일 중요한 게 <laughs> 진통제거든요. 그게 제일 필요해요. 근데 오빠 그럼 왜 이거 사왔어 하니까 그냥 이거 줘서 사왔는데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진통제 없는 거라는데? 그럼 안 되지. 그래서 다시 갔습니다. <laughs> 약국에서. 내가 그냥 내가 들어가서 사올 거야.
약간 네가 이것저것 이렇게 해주다 보니까 내가 바보가 됐나 봐.
아니 진짜 오빠 약국 들어갈 때 내가 진짜 그 생각을 했거든. 아, 혼자 약을 사올 수 있을래나? 아, 사올 수 있겠지. 왜냐면은 사진까지 캡처하고 들어간 거니까 어떤 거 사올 건지.
할 말이 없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응급실 갔던 날 병원비가 17만 원대가 나왔어요. 저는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보험 보상을 접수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접수를 했는데 예상한 금액보다 적게 들어온 거죠. 그래서 저는 바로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그분이 얘기하신 게 이거는 외래 진료니까 30%가 공제되고 70%가 지급돼야 맞는 건데 입원으로 처리가 돼서 10만 원이 공제가 돼서 7만 원대만 지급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다시 접수해드릴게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응급실 간 거는 입원이 아니잖아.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끊었어요. 그러고 며칠 뒤에 전화가 왔는데 이거는 입원으로 처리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보니까 입원이라고 들어간 한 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입원으로 보는 게 맞아서 10만 원이 공제가 되고 지급이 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보면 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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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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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급. 근데 입원 한 줄 들어가 있어요. 보시기에 이거는 입원인가요, 외래인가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아무 말씀도 못 하시더라고요. 이건 누가 봐도 외래거든. 근데 입원으로 처리를 하겠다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분이 얘기하신 게 그럼 병원 원무과에 전화를 해서 이 서류를 정정받아라. 그 입원 한 줄 들어간 게 빠져야지 지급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무과에 전화를 했더니 그 원무과에서 말씀을 하시는 게 통증의 정도에 따라서인가? 1등급부터 5등급까지 분류를 하고 그 등급에 따라서 입원은 아니지만 입원으로 표기가 되기도 한다. 근데 실제로 이게 입원이 아니라는 거는 모든 보험사에서는 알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다시 그 보상 담당자한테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알아보고 연락을 드릴게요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말았지. 그리고 나는 이제 연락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일주일 지나서도 연락이 없길래 아, 이렇게 종결이 되는 거구나. <laughs> 지급을 안 하려고 하나 보다 해서 다시 전화를 드렸죠. 그랬더니 지급해 드릴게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받았습니다. <laughs> 그냥 보상 담당자가 잘 몰라서 그랬겠지.
음. 아니 처음에는 내 보험이니까 나한테 전화 갔을 거 아니야. 내가 한참 듣다가 이거 죄송한데 제가 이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laughs> 와이프한테 좀 전화해 주실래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지.
보통은 그냥 보상이 그 정도 나오면 아, 맞게 지급이 됐나 보다 하는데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잖아.
그치. 그치.
저는 오빠의 보험증권도 다 사진 찍어서 핸드폰에 두기 때문에 얼마가 지급돼야 되는지까지 미리 다 알고 있으니까 그 금액과 다를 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냥 너 그냥 떼인 돈 받아드립니다. 이런 거 한번 해봐.
나는 내가 받아야 될 돈을 받은 것뿐이야. 진짜 진료비 세부내역서에 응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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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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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래. 근데 입원 한 줄이라고 보상을 적게 해주는 게 맞다는 게 도대체 무슨 얘기예요? <laughs> 그쵸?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삼계탕은 경복궁 삼계탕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저는 이제 다 먹었어요. 정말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laughs> 다 먹었어요. 원래 제가 더 잘 먹고 제가 속도가 더 빨라요. 근데 다른 데서 삼계탕을 먹으면 나는 좀 양이 부족해서 싫거든. 닭이 좀 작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딴 데보다 양이 많은 것 같다?
전에 KT에서도 떼인 돈 받아준 적 있잖아.
아, <laughs> 제가 그랬었죠. 결혼을 하고 나서 저희 집 인터넷 TV 요금이 얼만지 명세서를 봤는데 꽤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이것저것 많이 추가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한테 얘기를 했더니 오빠 말로는 전에 전화를 받은 적이 있는데 추가 요금 없이 뭐 속도도 빠르게 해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알겠다고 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같은 가격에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거 있잖아.
오빠가 잘못 기억하는 건 아니냐. 과금이 되는 게 맞는데 오빠가 제대로 안 듣고 아, 네, 알겠어요. 해주세요. 이렇게 한 건 아니냐. 그랬더니 오빠가 절대 아니라고.
절대 아니야.
오빠는 그 통화를 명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통신사에 전화를 했죠. 그리고 이 상황을 말씀드렸더니 알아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연락을 받았는데 이분이 자꾸 동문서답을 하는 것 같은 거지, 내가 보기에는. 그때 전화를 드린 뭐 녹취 기록을 확인해 보니까 충분히 다 설명을 드렸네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게 맞는데 계속 이상한 얘기만 하셔. 그냥 전화를 하셨던 분이 속인 건지 아닌 건지 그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알겠다고. 근데 다행히도 녹취 기록이 있었고 돈을 돌려주셨죠. 너무 어이없는 거 070에서 막 전화 오기도 하잖아요. 그런 데서 속인 것도 아니고 통신사 본사에서 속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통신사 본사에 다행히도 녹취 기록이 남아 있어서 돌려받을 수 있었던 거야.
진짜.
그게 확인이 돼서.
역시 정신 좀 차려야 돼, 진짜.
<laughs> 그때 돌려받은 금액이 얼마지? 이런 것도 다 가계부에 있지. 91,478원을 돌려받았었네. 그분이 막 동문서답으로 이상한 소리 막 하셔. 그러면은 뭐 보통 사람은 뭔 소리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내가 알겠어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나는 남들이 얘기할 때 다 듣는 스타일이잖아.
그치.
집중해서 들어요, 저는. 그러니까 아, 이미 확인을 하신 후구나라는 짐작을 내가 하게 된 거지. 이게 언제적 방법이야.
아무튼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고 커피를 마시러 가려고요. 저는 지금 현금을 꽤 많이 가지고 있지만 뭐 많은 것도 아니에요. <laughs> 그래봤자 생활비 계좌에 엄청 많은 돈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 주식을 그래도 좀 살 돈이 있기는 한데 아직도 정확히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결정을 못했고 일단은 두 종목의 1차 매수까지만 들어간 상황이야.
그럼 나도 좀 주면 안 돼?
안 돼. <laughs> 테슬라의 비중이 너무 커, 우리는.
아니야, 나는 테슬라밖에 안 사니까.
음.